보기와 같이 초와 관련된 경험을 한 가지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와 관련된 경험. 예를 들면 뭐 하는데 몇 초가 걸렸어 이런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뭐 하는데 몇 분이 걸렸어 또는 뭐 하는데 몇 시간이 걸렸어가 아니라 초와 관련된 경험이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보내는데 또는 걸리는 시간이 초 단위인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횡단보도 건널 때 초록색 신호등이 20초 동안 켜져 있었어요 라는 거죠. 초록색 신호등이 뭐 1시간 30분 이렇게 켜져 있지 않잖아요. 찬밥을 전자레인지에 40초 동안 데웠대요. 근데 요건 조금 그렇긴 하다. 선생님이 알기로 찬밥 데우는데 한 2, 3분 데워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요 40초만 데웠으면은 따뜻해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여튼 요 친구는 근데 찬밥을 전자레인지 40초 동안 데운 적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있었던 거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횡단보도를 건널 때 한번 시간을 재봤더니 초록색 신호등이 20초 동안 켜져 있었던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처럼 여러분이 생활했던 중에서 초 단위의 경험을 했던 것을 문장을 쓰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것만이 정답이다라는 것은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앞에 있는 말과 뒤에 있는 말, 초의 시간이 매칭은 돼야, 그러니까 어울리는 얘기는 돼야 돼요. 예를 들면 방금 전에 얘기했던 횡단보도를 건널 때 초록색 신호등이 20분 동안 켜져 있었어 하면은 어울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설명과 시간이 좀 어울리는데 그 시간에 대한 경험은 초 단위의 경험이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문장을 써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넘어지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얼른 일어난 거예요. 길을 가다가 선생님 선생님 발에 넘어가지고 딱 넘어진 거예요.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발떡 하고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넘어졌다가 창피해서 넘어졌다 일어나는데 선생님 발딱 일어나가지고 10초 걸렸습니다 하고 쓰려고 해요. 아, 10초도 너무 오래 걸렸나요? 여러분들은 아마 넘어졌다 발딱 일어나면 한 3초 안에 일어나나요? 여튼 선생님은 10초 걸렸어요. 그 다음에 요즘 우리 손 씻는 거 하잖아요. 손을 비누칠을 해서 몇 초 동안 손을 씻으라고 해요? 아, 맞아요. 손을, 그러니까 비누칠을 해서 손을 씻는데 30초 동안 비누칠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비누칠하는 데만 30초를 쓰는 거고 다시 헹구는데 30초를 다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총 손을 씻는 데 한 1분 넘는 시간이, 60초 1분이 넘는 시간이 걸려야 합니다. 비누칠로 그러니까 손등과 그 마디와 엄지손가락까지 꼼꼼하게 30초 동안 거품 내서 문지르는 거예요. 그리고 30초 동안 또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손을 헹궈야지 손을 깨끗하게 씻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30초 동안은 비누칠하는 시간만 말하는 거지, 말하는 거 이런 식으로 초와 관련된 여러분의 경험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쓰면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 쓴 거는 그냥 예시예요.